소주가 땡기는 밤, 처음처럼. 럼하, 안녕하세요. 불량식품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물론 취향마다 다르지만 결국 떠올리게 되는 그것. 쫄쫄이가 맞다, 쫀디기가 맞다, 쫀디기가 맞다. 친구들이랑 논쟁했던 그 불량식품. 네, 오늘은 추억의 불량식품 탑 파이브 쫀디기 편을 진행할 건데요. 회사마다 제품명을 다르게 하고 있어서 영상 내 이름을 쫀디기로 모두 통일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솔직히 엠에스지에 많이 노출된 잼민이들 입맛엔 너무 평범하고 살짝 두꺼운 쫀디기라 비교적 인기가 적었던 호박맛 쫀디기. 뭔가 일 퍼센트 부족한 맛에 잼민이들 호불호가 완전 갈렸었죠. 하지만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호박의 그 특이한 단맛에 매혹돼서 구매 빈도가 올라가고 허구한 날 소파에 누워서 쭉쭉 찢어 먹던 기억이 납니다. 직화해 먹는 게 국룰이긴 한데 에어프라이기에 구워 먹으면 과자 먹는 느낌이 나니 다들 한번 해보시길. 꿀이라고 적혀있어 벌꿀 생각하고 먹다가 크게 실망한 기억 다들 잊지 않으신가요? 분명히 맛없다고 버렸었는데 어느 날 손에 들려있던 그 쫀디기. 쫀디기 안에 꿀이 듬뿍 들어있지만 워낙 맛있는 다른 식품들이 많이 있었으니 K잼민이들 입맛에 호박 관련 식품은 사실 맞진 않았죠. 하지만 성인이 된 입장에서는 가장 다시 먹어보고 싶은 쫀디기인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왜 구워 먹어볼 생각을 안 했는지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분홍빛인지 주황빛인지 헷갈리는 내용물에 설탕이 잔뜩 묻혀있던 쫀디기. 이건 진짜 호불호가 거의 안 갈렸던 쫀디기였죠. 설탕 쪽쪽 빨아먹고 나서 쫀디기를 목구멍으로 넘기면 캬, K잼민이들 입맛을 완전 저격한 쫀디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사실 지금 우리들 입맛엔 너무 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욕구가 자꾸 생기네요. 이것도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하던데 혹시 구워 먹어보신 분? 쫀디기 하면 무조건 옥수수 쫀디기죠. 이건 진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옥수수 향이 입안 가득. 쭉쭉 찢어 먹기도 하고 입으로 바로 말아 넣어서 한 번에 먹기도 하고 일 일 일 쫀디기 안 할 수가 없었죠. 특히 문방구에 있는 꾸이기에 살짝 구워 먹으면 리얼 존맛탱. 겉이 살짝 타는 느낌이 들 때 딱 꺼내서 친구들이랑 쭉쭉 찢어 먹으면 바로 핵인싸. 아, 오랜만에 모교 앞 문방구 놀러가보고 싶네요. 대망의 일 위는 네모 스낵입니다. K잼민이들 입맛을 사로잡으려면 마법의 가루가 없으면 섭섭하죠. 불고기 맛, 매콤한 맛 다들 기억하시나요? 그 쫀득한 식감과 마법의 가루의 조합은 존맛탱을 넘어서 황홀경에 빠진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초딩 때 재밌게 놀던 그 친구들이 그립네요. 여러분, 과거에 머물러 살면 안 되겠지만 잠깐의 힐링을 양분 삼아 미래를 향해 도약한다면 여러분이 하실 모든 일들이 잘 해결될 거라 믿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럼바.